총장님과 시장님께서는 업무 협약서에 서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어, 지금부터 영남이공대학교와 대구시 간 업무 협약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참석하신 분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영남이공대학교 이재용 총장입니다. 참석하셨습니다. 참석하셨습니다. 이종대 혁신성센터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아, 바쁘신 시정 일정에도 불구하시고 오늘 우리 대학과의 미래형 자동차 분야 전문 인력 양성을 위한 국장님, 최유호 과장님, 김종찬 과장님, 김경도 총장님께도 하신 대학입니다. 천구백육십팔 년에 개교해서 우리 대학은 기술이는 조화시설을 이끈 지역산업 인력을 배출하였고, 현재는 미래산업의 전문직에서 최초로 어, 대학 내에 자동차과를 설치한 학과로서 어, 변경하고 교육과정을 어, 준비하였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 주관의 전력기관 차 이디에스 핵심 부품산업 육성사업에도 어, 통합안전관리연구에도 어, 참여할 것으로 어, 듣고 있습니다. 이상 중견대학으로 어, 자리매김하겠습니다. 이러한 우리 대학의 노력이 대구시
우리 지역의 대학과 여러 가지 협약을 맺었습니다만은 또 영남이공대와 굉장히 소중한 협약을 하나 어, 협약을 체결하게 되어서 참으로 뜻깊게 생각하고요. 오늘 우리 함께 해주신 어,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이 자동차 산업의 트렌드가 급격히 변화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하거나 이렇게 하던 것이 자율로 이제 그렇게 우리가 이미 전기 자동차가 대구에 보급된 게 지금 만 그렇게 지금 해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근데 문제는 이제 여기에 더해서 기쁘게 생각하고요. 그동안 뭐 오늘 총장님 말씀대로 어,
네, 총장님 감사합니다. 이며 어, 대구시는 영남이공대학교가 미래차 분야 전문 인력 양성을 위하여 적극 협력 지원을 하며 영남이공대학교는 대구시 자동차 산업 발전에 기여하기 위해.
감사합니다. 사랑했습니다. 총장님과 시장 옆에 계시.